공교롭게도 이번 고스트 오브 요테이가 발매되기 불과 몇 달 전 본작과 마찬가지로 전국시대 일본을 다룬 오픈 월드 게임이 나왔습니다. 바로 유비소프트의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였지요. 이 두 게임은 단순히 배경 외에도 잠입과 암살, 직접 전투를 오가는 하이브리드 플레이와 무사와 닌자, 복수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도 유사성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이 두 게임이 마냥 비슷한 것만은 아닙니다. 어쌔신 크리드는 잠입과 암살에 특화된 닌자 출신 나오에와 전면전의 강점이 있는 중무장한 사무라이 야스케라는 두 명의 주인공으로 플레이를 차별화했습니다. 반면 요테이의 경우 단일 주인공을 중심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개인 복수극과 다재다능한 전투에 집중한 모양새이지요. 여담으로 현대적인 오픈 월드 게임 플레이를 확립한 유비소프트의 폼이 예전 같지 않은 가운데 후발주자의 추격이 매서운 상황입니다. 2010년 전후로 어쌔신 크리드 2, 파크라이 3 같은 쟁쟁한 오픈 월드 명작을 거느렸었던 유비소프트지만 최근에는 흥행과 비평 양쪽에서 부진을 면하지 못하고 있지요. 반면 후발주자들, 특히 플레이스테이션 스튜디오 소속 퍼스트 파티 개발사 중심으로 꽤 괜찮은 오픈 월드 게임이 나오면서 유비소프트의 입지는 더욱 위협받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인섬니악의 마블 스파이더맨 시리즈, 게릴라 게임즈의 호라이즌 시리즈, 그리고 오늘 소개한 서커펀치의 고스트 시리즈 등이 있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정면 충돌하는 두 게임, 과연 최종적인 승자는 누가 될까요?